할렐루야. 네, 새벽 예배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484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84장입니다. 통일 찬송가 533장 내 맘의 주여 소망되소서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업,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불러주셔서 주님께 나와 기도하며 찬양하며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이 예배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점점 이 겨울의 한파 속에 저희들은 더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추운 날씨 가운데서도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믿음을 잃지 않고 어떠한 환경과 추위 가운데서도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의 거룩한 등마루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힘들고 아프고 이 추위 가운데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도 있겠지만 그 가운데서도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이 땅에 오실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이 시간, 이 귀한 그 순간들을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대림절의 기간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셔야만 했는지를 기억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로 주님 삼게 해주시고, 또한 이 대림절의 기간 동안 말씀을 들으며 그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 마음 가운데 그 주님을 다시 한번 새겨 넣을 수 있는 이 귀한 시간들을 우리가 보낼 수 있도록 주님 말씀으로 덮어 주시옵소서. 또한 지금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주님, 이사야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신 그 주님을 우리가 함께 보니 주님 우리 각자에게 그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 함께 보실 말씀은 이사야 7장 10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7장 10절에서 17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975면에 있는 이사야 7장 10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 때가 되며 엉긴 젖과 꿀을 먹을 것이라. 대저 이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내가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부터 당하여 보지 못한 날을 너와 네 백성과 네 아버지 집에 임하게 하시리니 곧 앗수르 왕이 오는 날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대림절의 기간들을 저희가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간단히 말씀드리면 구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땅에 당신의 백성들이 더 이상 죄악 속에 머물지 않고 성결함으로 깨끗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올 수 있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려고 대신 십자가에 돌아가 죽으셨지만 3일 만에 부활하신 바로 예수님, 그리고 그대로 하늘로 올라가신 그 예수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의 처음도 마지막도 바로 구원이라는 단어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알고 계신 것처럼 구원은 우리가 스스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대로 구원은 믿음으로 얻습니다. 우리의 어떤 노력이나 열심도 구원을 얻기 위해 작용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이 대림절의 묵상집에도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이 올해 초에 돌아가신 그 이어령 교수님의 첫 번째 딸, 그 이미란 목사님이 쓰신 책에 그 하늘의 신부라는 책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자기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이 깨달아질 때가 구원의 시작이고, 구원의 시작은 마음이 가난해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구원은 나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믿기만 하면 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많은 크리스천들이 오해하고 있습니다. 내가 뭔가 열심히 하고 뭔가 좀 잘하면 천국에 갈 수 있다. 하나님께 칭찬받을 수 있다. 물론 이 말이 전부 틀렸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뭔가를 바라고 나아가는 것은 잘못된 믿음이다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마치 열심히 공부해서 명문대에 입학하거나 열심히 일해서 높은 등급을 받아서 승진한 것과 같은 모습으로 구원을 얻으려 하는 것은 분명히 잘못된 것입니다. 열심히 공부하는 이유, 높은 점수를 받으려 하는 이유가 명문대에 들어가기 위함이거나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가기 위함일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 구원을 받는 것을 생각할 때 구원받기 위해 뭔가 나의 열심으로 뭔가 열심히 내가 최선을 다하면 할 수 있다, 이렇게 된다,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이 구원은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 구원은 우리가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완전하지만 우리의 노력에 의해서 얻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그럴 만한 힘도, 그럴 만한 능력도, 그럴 만한 자격도 없다라는 겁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시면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네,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선물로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왜냐하면 누구도 이거 받았다고 자랑 못하게 하려고요. 누구 때문에 준 건데. 네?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얻을 수 있는 그 구원을 마치 내가 열심히 하고 뭔가를 잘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면 오늘 본문을 함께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아하스라는 왕이 있습니다. 10절 말씀에도 나오는 여호와께서 아하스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아하스는 웃시야의 손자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이다라고 7장 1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웃시야는 어떤 왕이냐면요, 그 할아버지 되는, 오늘 말씀에 나오는 아하스의 할아버지가 되는 웃시야는 이스라엘의 역대 왕 중에서 종교개혁을 일으킨 몇 안 되는 왕입니다. 이스라엘의 나라인데 무슨 종교개혁이 필요하냐? 아니면 왕들이 참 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우상을 숭배하던 왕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할아버지 되는 웃시야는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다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백성들을 이끌었던 왕입니다. 그의 아들인 그 요담도요, 웃시야의 아들, 오늘 아하스의 아버지인 요담도 하나님 보시기에 늘 정직하고 옳은 길로 가려고 했던 그런 왕입니다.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할아버지는 탁월한 업적을 남겼고 그 아들인 요담도 아버지의 업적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나갔던 왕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 집안의 사람이었던 그 아들, 그 손자 아하스는 그렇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10절부터 봤지만 7장 초반의 말씀을 보면요, 아람과 북이스라엘, 굉장히 이 당시에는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질 때이고 지금 이 아하스라는 왕은 남유다의 왕입니다. 근데 이 당시에 7장 초반에 보니까요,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랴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라는 그 두 왕이 힘을 합쳐서 예루살렘을, 남유다를 공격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공격을요, 잘 막아냈어요. 그들이 공격했으나 이기지 못했다라고 1장의 1절 말씀에 나오거든요. 그런데 유다의 왕 이 아하스는 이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그러니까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아람과 그 북이스라엘이 함께 힘을 합쳤다. 이 이야기를 들으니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7장 2절에 보니까요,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의 흔들림 같이 흔들렸더라. 그 마음이 흔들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들의 이 흔들리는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4절 말씀을 보니까요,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야의 아들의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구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결국 중요한 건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라. 저들이 아무리 힘을 합쳐서 어떤 동맹을 맺더라도 하나님 보실 때 저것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니 낙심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 6절과 7절을 또 이어서 보니까요, 우리가 올라가 유다를 쳐서 그것을 쓰러뜨리고 우리를 위하여 그것을 무너뜨리고 다브엘의 아들을 그 중에 세워 왕으로 삼자 하였으나, 이 말은 그들의 계획입니다. 이 아람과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계획이에요. 그런데 뭐라고 말씀합니까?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그들이 어떠한 계획을 해도요, 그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고 하나님은 분명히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아하스 왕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오늘 보니까 아하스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돼요. 그들이 어떤 계획을 하고 어떤 연합을 해도 하나님은 분명 그들이 어떠한 계획을 세울지라도 이루어지지 않을 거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라, 낙심하지 마라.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전달해 준 겁니다. 그들의 걱정을 해결해 주셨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은 오늘 10절에 보니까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하스에게 직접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요, 그 전에 이 7장 앞부분에 이야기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분명히 그들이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아라. 그들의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분명히 하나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듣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요, 아하스는 이 이후에도 나오지만 아하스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고 우상을 숭배하는 왕으로 변질되어 갔습니다. 심지어 어떤 일까지 벌이냐면 자신의 아들을 산채로 우상신에게 인신제사를 드리는, 자신의 아들을 바치는 제사까지 드리는 아주 심각하게, 이 그들의 <clears throat> 신앙이 심각하게 무너진 그런 왕으로 변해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사야를 통해서 분명 말씀을 전달했음에도 아하스 왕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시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11절 말씀에 보니까요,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구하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 징조를 구하라는 건 분명히 앞에서 하나님이 낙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라, 그들의 계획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음에도 그가 듣지 않으니 하나님이 이제요 얘기하는 거예요. 야, 구하기만 하면 돼. 징조를 구하기만 하면 돼. 하나님께 기도하기만 하면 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더 이상 교만하지 말고 네 뜻대 네가 하는 대로 되지는 않아. 하나님 내 뜻대로 될 것인데 그냥 구하기만 하면 내가 그대로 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는 거죠. 그런데 아하스의 대답은 그의 생각은 달랐던 것 같습니다. 12절에 보니까요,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메시지 성경에 보니까요, 나는 그런 요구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주겠다. 그러니 구하기만 해라. 그랬더니 아하스 왕이요, 아니요, 나는 요구도 안 할게요. 난 당신 말을 안 들을게요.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냥 내가 할게요. 내가 할 수 있어요. 안 도와줘도 돼요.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요. 어떻게 됩니까? 보통 그러면 잘 안 되죠. 저희 이제 막내가 이제 5살인데 저희가 이제 뭘 해준다고, 이제 저희 둘째도 솔직히 조금 그런 면이 있는데 뭘 저희가 이제 안 될 것 같은 게 너무 보이니까 해주겠다고 합니다. 뭔가를 이렇게 도와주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꼭이요, 아이들의 고집이 있죠. 아닙니다. 내가 하겠습니다. 내가 할 거예요. 그냥 내버려 두세요. 하죠. 보통에는 안 됩니다. 보통에는 실패합니다. 보통에는 애지간하면 거의 안 됩니다. 그러면 그제서야 와서 도와달라고. 그럼 제가 이제 뭐 먼저 도와주기도 하지만 그제서야 와서 잘 안 돼요, 도와주세요라고 이야기를 하죠. 아하스 왕도 구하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먼저 내가 알아서 도와줄게, 구하기만 하면 돼, 징조를 구하라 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랬는데 이 오만하고 교만한 왕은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합니다. 먼저 13절을 보시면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그들의 이 위선적인 이 아하스 왕의 오만하고 교만한 모습을 마치 별것 아닌 것처럼, 아니요, 구하지 않아도 됩니다. 징조를 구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습니다. 마치 경건한 모습인 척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그런 잘못으로 인해 그만 고통받으면 되는데 그렇지 않은 거죠. 그들의 백성들까지도 모두 고통을 받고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까지 괴롭히는 일을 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들이 구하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사랑하고 하나님이 선택한 그 백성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심판 앞에 나아갈 수밖에 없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마음이 괴로울 수밖에 없는 거죠. 왜요? 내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백성들인데 그들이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아서 그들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이 괴로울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은요, 결코 작지 않았습니다. 17절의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부터 당하여 보지 못한 날을 너와 네 백성과 네 아버지 집에 임하게 하시리니 곧 앗수르 왕이 온 날이니라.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는 언제입니까? 바로 유대 땅이 하나였던 이스라엘이 둘로 갈라질 때입니다. 물론 이야기는 자세히는 안 하겠지만 이 솔로몬의 아들이 왕으로 됐을 때 나라가 갈라졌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말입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당해보지 못한 그런 날이 올 것이다. 그것은 바로 앗수르 왕이 오는 날이다 라는 겁니다. 아마 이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도 크게 체감하지 못했을 겁니다. 우리는 알고 있죠. 말씀을 통해서요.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이스라엘을 침략하여서 어떠한 일이 그들에게 벌어지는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그러한 일이 있을 것이다. 아마 이 이야기를 듣고도 아하스 왕은 아마 깨닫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얼마나 거대한 심판이 그들 앞에 놓여 있는지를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여 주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 본문 14절에서요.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우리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말씀 아닙니까? 네, 마태복음 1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에 주셨던 그 말씀. 그때 마태복음 1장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하여 그 기록된 말씀을 인용했던 그 마태복음 1장의 말씀. 누구를 지칭하는 말입니까? 오늘 이사야 7장에 나오는 이 말씀, 누구를 바로 말씀하는 말씀입니까? 예수님을 바로 이야기하는 것이죠. 주께서 친히 징조를 주신다는 것, 어떤 징조를 주신다는 겁니까? 앞에서 분명히 두려워하지 마라, 낙심하지 마라, 그들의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그 말을 듣지 않자 이제 징조를 구하기만 하면 된다. 징조를 구하면 들어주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하스 왕이 어땠다고요? 아니요, 나는 그런 요구를 하지 않을 겁니다. 나는 당신의 말을 듣지 않을 겁니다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친히 징조를 주시겠다. 어떤 징조입니까? 구원의 징조예요.
그들을 이 악한 세력에서 구원해 주실 구원의 징조입니다. 그 구원의 징조를 주신다라는 거죠. 하도 사람들이 구원을 위해 구하지 않으니 주께서 친히 구원의 징조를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징조를 통해 구원을 확신하라라는 것이죠. 구원을 위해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지 하나, 믿음. 우리는 믿기만 하면 됩니다. 대림절의 기간을 보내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우리의 구원을 위해 오셨음을 기억하면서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주님께서 친히 징조를 주시겠다, 구원의 징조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왜 무엇을 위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시면서 이 대림절의 기간을 보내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구원의 징조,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 무엇을 위해 이 땅에 오셨는지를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며 이 대림절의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하스 왕은 그 이후에 있을 그날, 앗수르 왕이 오는 그 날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오만하며 교만한 모습으로 살아갔습니다. 과연 우리의 모습은 아하스 왕과 얼마나 많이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앞날, 그 앞날에 있을 그 심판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구원을 바라지 않으며 여전히 이 땅에서의 그 희락과 그 영광들을 바라보는 아주 어리석은 삶을 살고 있는 것이 때로는 나 자신이 아닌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그 구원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믿음으로 나아가는 이 대림절의 기간을 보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 행위와 노력은 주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다. 그것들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구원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구하고 또 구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